안녕하세요. 들마탐정티비의 벨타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같은 생일 미스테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드라마에 보면 최근에 아주 재밌는 게 보여졌죠? 최고운과 최향미의 생일이 같습니다. 이게 과연 뭘까? 이에 대한 미스테리에 한번 같이 추적해 보시죠. 자, 밑에 보면요. 최고운, 자, 향미가 죽었을 거로 추정되었던 그 저수지에서 발견된 주민등록증에 보니까 최고운이라고 해서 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라고 나왔죠? 자, 근데 이 사람이 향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향미가 아닌 것 같아요. 그 향미는 최고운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최고운이 보면, 최고운이 지금 여기 장면 보면은 동생에게 코펜하겐 송금하는 송금장이 내인데요. 저기 보시면요, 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재밌습니다. 최고운은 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고 최향미는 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더 약간 재밌는 게 보면요, 뒤에 자리 보면 이공오로 시작하고요. 어, 최고운도 이공오고 최향미도 이공오로 시작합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이는 성별을 나타내고 남자는 일이고 여자는 이거든요. 뒤에 공오 이 부분은 제가 알기로 출생지역, 어, 출생신고 지역을 나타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오, 공오가 같다는 것은 이 최고운과 최향미의 출생신고 지역이 같다라는 것 또한 유추해 볼 수 있다 할 겨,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최고운, 최고운이 누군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최향미는 우리는 알죠. 아, 내 고운 이름처럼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최향미가 최고운인 거로 사람들이 많이 예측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최고운이 누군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요. 어쨌든 그 사람은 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고요. 생일이. 최향미는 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일 년 차이고 생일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공오, 뒤에 이공오로 봐서 둘 다 성별은 여성이고 출생지역, 즉 출생신고지역은 동일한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게 과연 뭘까요? 근데 저는 재밌는 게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어떤 드라마 속에서 다중인격적인 부분이 많이 보여져서 그에 대해서 쭉 추적해왔잖아요. 저는 내심 이, 이 드라마 보면서 기다렸습니다. 뭘 기다렸냐면은, 만약에 다중인격적인 부분이 맞다면 드라마 속에서 향후 등장인물 속에, 들 속에 에, 생일이 같은 인물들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나왔어요. 그러면 왜 그걸 저기서 예측을 했을까? 뭔가 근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제가 그렇게 예측한 근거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여기 일 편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드라마를 제대로 감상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저는 영화 찰리 꼭 보기라는 부분, 찰리라는 영화를 꼭 봐야 된다. 찰리라는 영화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일 편에서 좀 우리가 자세히 좀 알아봤었는데요. 자, <laughs> 찰리라는 영화를 보다가 아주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일 편에도 말씀드렸지 원작은 Flowers for Algernon이고요. 그 책의 작가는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데이비 키스라는 사람이고요. 그의 또 다른 역작도 제가 말씀드렸죠. 빌리 밀리건이라는 작품인데, 이 빌리 밀리건이라는 작품은 미국 법정 최초로 다중인격이 인정되어 무죄 판결을 받은 사람, 실존인물 빌리 밀리건을 탐사 추적해서 만든 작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빌리 밀리건이라는 책을 영화한 작품이 그 유명한 아이덴티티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계속 보시죠. 자, 이 사람이 빌리 밀리건이라는 사람입니다. 실존 인물입니다. 스물네 개의 인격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고요. 결국 무죄 판결을 받은 사람이고요. 자, 이 사람을 탐사 추적해서 데이비 키스라는 작가가 이 사람을 빌리 밀리건을 탐사 추적해서 만든 작품이 이 빌리 밀리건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빌리 밀리건이라는 이 작품, 데이비 키스의 작품을 원작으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가 그 유명한 여기 아이덴티티라는 영화입니다. 아이덴티티라는 영화는 아주 잘 아실 겁니다. 다중인격 영화의 어떤 교과서적인 작품이죠. 자, 여기서 뭐 더 재밌는 작품이 있습니다. 왜 같은 생일이 나오냐? 자, 여기 보면요. 아이덴티티라는 영화에 보면 이런 장면이 있어요. 모텔에서 열 명, 열 명, 열한 명인가 열 명이 모여서 하는데 한 사람들이 하나씩 죽어나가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들은 어, 누군가의 다중인격 속의 인물들이었다, 뭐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럼 그 누군가가 누군가의 다중인격 속의 인물들이라는 걸 알아낸 과정 속에서 아주 재밌는 장면이 이거거든요. 여기 보면 호텔의 투숙객들 열 명들의 어떤 인적사항을 나타내는 종인데요. 여기 보면요, 모텔에 모인 인물들의 생년월일이 모두 오월 십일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이들의 정체를 짐작할 수 있다. 즉, 영화 속 어, 그, 그 연쇄살인마의 다중인격 치료 과정 중인데, 그, 어, 모텔에 모인 어떤 다중인격들이 생일이 같다는 거야. 오월 십일일로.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인가? 만약에, 만약에 말입니다. 우리 작품이 다중인격의, 다중인격적인 부분을 만약에 다루고 있는 거라면, 어, 우리 동백꽃 필무렵, 어, 필무렵이라는 작품 속에서 최고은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잘 모르지만, 최항민은 알지만요. 이 둘은, 이 둘은, 이 둘은 다시 말해서 누군가의 다중인격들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만약에 그렇다면 과연 이 사람들은 누군가의 다 그 누구의 다중인격들일까요? 동백일까요? 용식일까요? 아니면 다른 누구일까요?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최고은과 최향미의 생일이 같다. 그들은 일 년 차이에 팔십육 년, 팔십오 년이고 생일은 십이월 이십사일로 똑같고요. 뒤에 번호로 봐서 이공오, 이공오로 시작되는 걸 봐서 성별은 둘 다 여성인데 초생지역, 초생신고지역은 동일한 걸로 보인다. 자, 근데 우리가 영화 찰리 꽃보이에서 찰리란 여, 영화에서 쭉 파생된 Flowers for Algernon, 그의 작가, 어, 그 작품의 작가 데이비 키스, 그의 또 다른 역작 빌리 밀리건, 이를 영화한 아이덴티티, 아이덴티티에서 나와 보여지는 이 다중인격 영화에서 보여지는 생일이 모두 같다는 코드, 이 코드가 우리 드라마에서도 보여지는데 그게 누구다? 최고은과 최향미다. 그러면 최고은과 최향미 또한 우리 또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에 누군가의 다중인격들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된다는 거죠. 어떻게? 이것도 너무 좀 뜬금없나요? <laughs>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다른 미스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